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건 여기.
오늘은 앞트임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코를 수술한 직후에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코 수술을 하면 코가 여기 있고 앞트임하는 부위가 여기 있으니까 굉장히 가까워서 앞트임하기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코를 아무리 올려도 이 피부는 늘어나기 때문에 앞트임하기 힘들지 않습니다. 네, 눈 사이가 먼 사람에게 더 좋은 효과를 줄 수 있고요. 제일 문제인 건 눈 사이가 좁은 사람에게 사람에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몰려 보일 수 있거든요. 뭐 이렇게 눈, 코, 입이 여기에 한 군데 너무 몰려 보이면 보기가 안 좋으니까 그건 이런 분에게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조금 애매한데 윗트임이라는 게 실제로 인터넷 용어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 기준으로 얘기하면 앞트임은 좀 짧게 몽고주름을 제거하면 앞트임이라고 하고요. 이 앞트임이 좀 더 길게 들어가면 이걸 윗트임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큰 차이는 없지만 어, 저희 병원 기준으로 보면 이 위쪽에 피부를 좀 더 많이 제거해주면 윗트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앞트임에서 제가 보통 이런 절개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피부를 제거한 거를 다시 이렇게 모아서 닫아준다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닫아주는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수술을 왜 신중히 생각해야 되냐? 흉이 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신중하게 수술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확히는 애매합니다. 애매하다고 얘기해야 되고, 원하는 모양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조금입니다. 앞트임에서 이렇게 피부를 제거하고 나면 이 피판들을 고정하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한 삼 도에서 한 십 도 정도만 방향 전환이 가능하거든요. 이게 우리가 눈으로 봐서 현미경적 시야가 아니라 일반적인 시야에서 거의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하는 모양으로 각도를 바꿀 수 있나요? 네. 그런데 정말 조금이에요. 솔직히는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많이 트는 것과 조금 트는 것이 있어요. 앞트임에서. 그래서 이 정도의 하는 양에서 차이를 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이 필요하고, 이거는 내가 많이 해주세요, 적게 해주세요를 얘기하다기보다도 저는 좀 시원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등등을 뉘앙스적으로 선생님에게, 수술하시는 원장님에게 충분한 상담을 하고 어, 수술 방향을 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트임하면 흉터는 필수적으로 남습니다. 흉터가 남지만, 하지만 잘된 앞트임은 시간이 지나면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흉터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잘 안 보입니다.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수술을 얼마나 흉터를 적게 할 수 있는지가 앞트임 수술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관건이 되게, 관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